그래, 냄새 맡으면 뭐해? 어! <laughs> 자기야,
야, 이게 뭐야?
내가 오늘 푸른 뱀처럼 입었어.
푸른뱀?
어. <laughs> 설날이잖아.
응.
설날 아가씨, 응, 아내 설날이잖아. 그래서 얘 이번 올해가 푸른 배 해잖아. 그래서 내가 푸른 배 오라고 이렇게 푸른 배처럼 입었어.
오늘 뱀룩이야, 그럼?
응, 오늘 약간 뱀룩. 어때? 뱀 같아? 안녕하세요, spa_sheba 구독자 여러분. 오늘 설날이잖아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고 오래오래 행복하게 사시고 <laughs> 올해가 모든 일 잘 풀리려고 이천이십오 년에 <laughs> 필승을 위해서 새해부터 강하게 도전하려고 합니다. 필승 추추추. 그래서 오늘 준비한 거는 <laughs> 홍어 쌍합입니다. 많은 분들 우리가 저번에 홍어를 너무 잘 먹, 잘 안 먹었다고 <laughs> 원래 그렇게 먹어야 된다고 하셨는데 내가 너무 궁금했어. 그래 찾아봤지 내가. 진짜 내가 잘못 먹어서 내한테 이렇게 힘들었나. <laughs>
어, 홍어는 그 삼합부터 시작하는 거라고 하더라고, 초보한테는.
근데 진짜 막 그 맛을 좀 알아보고 싶은 욕심이 생겨서. <laughs> 근데 옛날보다 그렇게 안 사온 것 같아? 어, 확실히 내가 조금 코스된 느낌인가? 저번보다 <laughs> 조금 충격이 덜 커.
아, 좀, 아, 익숙한 냄새인가?
저번에는 아예 눈물 날 것 같거든? 이렇게. 음, 이것도 너무 궁금하다. 이건 아무 냄새 안 나는데?
그건 아무 냄새 안 나?
뭐, 음.
자, 여러분들 그 카장군이 이 위대한 도전에 앞서 제가 잠깐 말씀을 드리면 이거 절대로 제가 먼저 먹자고 유튜브 각 보자고 한 거 절대 아닙니다. 네, 카장군이 이천이십오 년 한 해 그 필승을 다짐한다고 결연한 의지를 표현했기 때문에 절대로 이거 강요하거나 그런 거 절대 아니고, 맞죠 선생님?
네네, 네. <laughs> 맞습니다. 무섭긴 하지만. 호. 근데 벌써 먹었던 것 같아? <laughs> 먹었?
먹었잖아, 반년 전에.
반년이나 지났어?
오랜만에 오랜 친구 만났으니까 그냥 생, 생으로 한번 먹어야지.
생으로?
잠깐 내가 없나? <laughs> 왜 이렇게 다 크지? <laughs> 빛이? 아무튼 어. 어. 내가 괜히 먼저 그랬나?
아, 뭐, 아, 선생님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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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뭐.
필승! 모든 필승. 필승. 간다. 간다.
자, 오랜만에 오랜 친구와의 만남.
그래, 그래. 필승. 그렇지. 아! 왜? 이건 안 열어야겠다. 그 오빠 막걸리!
아, 어, 막걸리.
Oh my God. 그, 그거, 그거지. 응.
자, 선생님, 막걸리요.
이거지, 이거지. 깁사이가 뭐가 좀 익숙해진 것 같기도 해.
어, 그래, 그저, 지금 보니까 그 전보단 많이 안 심하네?
이제 뭐가, 음, 이상하게도 맛이 바뀐다?
응.
가끔씩 그 코로 돌리는 아모니아 냄새 하면서 가끔, 어? <laughs> 괜찮은데? 그래서 다시 때려. 아모니아 냄새로.
아니,
다시 뒤통수를 이렇게 때리는 거야.
이게 홍어 좋아하게 되는 빌드라던데?
확실히 뭐가 저, 저번에 먹어서 그런지 매력, 매력 있는 것 같기도 해.
어.
<laughs> 잠깐만.
아, 근데 저번보다 진짜 육 개월 반년 전보다는 잘 먹었다. 진짜로.
그러니까 그 약간
저번에는 완전 생 난리 쳤었는데.
아직도 그 부글부글한 게 있는 거야.
아, 어, 부글부글.
뭐가 일 초 먹는, 먹, 일, 일 초 먹고, 어?
어.
뭐, 괜찮다. 이렇게 하면 그 다음엔 냄새가 이렇게, 우와! 까먹었지? 나야! 이런 거.
어, 어.
<laughs> 근데 뭐가 용기를 내야 될 것 같긴 하다. <laughs> 먹을 때마다.
아유, 올해 필승 해야지.
필승 해야지! 까먹었다. 필승.
오늘 필승 정신으로 가는 거잖아. 본인이 하겠다고 했지만.
자꾸 그 말 하시네. 아닌 것처럼.
아니, 아니, 이거 계속 영상 중간중간에 계속 이거 시청자분들께 말씀을 드려야지. 이거 절대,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, 이거 제가 강요한 거 절대 아니고, 저,
근데 좀 궁금하긴 했어. 진짜 사람들 진짜 그
이게 댓글 중에 나중에 분명히 생각날 거라고 하시는 분이 있, 있었거든.
많았어, 많았어.
어. 문득 생각난 거 아니야. 어? 홍어? 생각난 거 아니야.
그, 아, 이렇게 먹는 거야? 맞아?
응, 응, 응.
응.
유튜브 보니까 그렇게 먹더라고, 사람들.
이렇게 삼합으로 드디어 먹어보겠습니다. 아, <laughs> 무서워. 그래, 내가 필승, 필승!
필승, 필승, 필승!
내가 하고 싶었잖아. 필승! <laughs> 잠깐만, 심지어 괜찮은데?
아, 진짜, 진짜 괜찮아.
아닌가?
<laughs> 볼, 볼 빨개진 거 봐.
음. 어, 안 돼, 이거 안 돼. <laughs> 잠깐만. 음. 어, 잠깐만. 아! 이게 조각조각마다 다르나?
아, 그럴 수도 있겠다. 이게, 어, 모듬으로 오빠가 사왔거든?
응.
최대한 숙성 안 된 걸로 달라 그랬거든?
어.
아줌마한테? 아니, 근데 삼합은 괜찮을 것 같은데?
일단 온 김에
음.
안 하긴. 네.
그래.
응.
이게 조금 그 빨간 부분이 있단 말이야?
응.
어, 빨간 부분이 좀 숙성이 덜 된 거.
응.
좀 약한 거래.
그건 나한테 말 안 했네.
아, 그런가?
그래, 응. 그래. <laughs> 응.
<laughs> 아, 말을 안 했어. 아!
뭘? 어! 냄새 맡아봐, 오랜만에.
아! 막걸리 좀 준비해. 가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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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득 준비해, 가득. 가득 준비해주세요. 야, 자, 여러분들 이천이십오 년 한 해 모두 건강하시고 하는 일 모두 잘 되시고 여러분들의 필승을 기원합니다. 스파시바.
먹어!
필승!
어때?
어, 생각보다 괜찮은데?
진짜로? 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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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이게 처음에는 괜찮더라고. 먹어. 먹어. 씹어, 씹어. 가지마, 가지마, 가지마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이거 약간 뼈 같은 거 있지?
응. 어.
<laughs> 알았어, 말 안 할게.
죄송한데 저보고 말 안 해주실래요? 아. 그래, 요번에는 그렇게 심하진 않다. 이게 같이 먹어서 그런가? 아, 진짜로.
근데 왜 코멘트 안 해?
근데 자기는 아까 난 가능성을 봤어. 아, 이게?
그니까 나 좀 잘하지 않아?
어, 이게 오다가 막, 어.
그 정도면? 나 홍어랑 밀당하는 느낌? <laughs> 진짜 내 안에 약간 한국 사람 살지 않을까?
어, 그런 것 같아. 어.
나 이게 궁금하다.
홍어무침?
홍어무침.
홍어무침은 맛있을 것 같아, 왠지.
그 내가 제일 궁금한 거 여기
아, 홍어무침.
홍어무침.
음.
음, 확실히 냄새는 안 나.
그러니까 그 냄새는 안 나더라고.
음, 양념 냄새 나네.
음. 홍어 좀 좋아하게 될 것 같아. 다음에 또 먹으면? 아니, 진짜 한 번만 더 먹으면은 진짜 마니아 될 수도 있어.
나올 수 있지. 음, 여러분, 뭐 먹자 먹자 뭐러 마음에 드셨나요? 아니잖아요.
그치?
아닌가? 맞나?
어, 그치. 오늘의 명언.
응.
어. 먹자마자 맛있는 거 아니잖아.
응, 먹자마자 뭐. 음, 야채, 야채 좀 먹어.
어. 야채를 좀 많이 해. 어.
이 야채인가? 응. 응. 이거 괜찮다.
어, 그건 맛있어?
응, 이거 괜찮아요.
그건 괜찮아? 아, 홍어 무침은 괜찮아?
응.
드디어 괜찮은 걸 찾았구만.
이거 진짜 괜찮다. 이거 아무렇지도 않다.
음. 그건 아무렇지도 않아?
응.
음.
먹어볼래?
아니.
살짝 홍어가 와. 근데 아주 살짝이어서 이제 너무 많이 먹어서 아무렇지도 않은 건가?
살짝. 어, 홍어 진짜 좋아하게 될 수도 있겠다, 자기는. 가능성이 있어, 진짜. 보통 사람들이 이러다가 홍어를 많이 먹게 된대.
그래서 잘 먹으면 전라도 영주권이라도 주시나? 그 정도면 좀 <laughs> 여권 얻을 수 있지 않을까?
아, 선생님께서 가장 좋아하시는 음식, 한국 음식이 뭐죠? 홍어입니다.
홍어입니다. 응. 그래, 나 두 번 더 먹는다. 한 번 더 생으로, 한 번 더 삼합으로.
아, 진짜로?
어, 그 삼합이 왜 이렇게 나한테 안 맞는지 좀 궁금해서 그래.
아, 그래?
설날부터 이렇게 큰 용기 내서 옛날에 실패했지만 이번에 성공할 수 있도록 하는 도전이 조금 멋있지 않니?
아름답다. 어.
진짜 누가 뭐 이렇게 하고 있지?
역시 필승.
비슷.
오른손입니다.
아, 진짜?
음.
내가 그 필승! 대한민국. 내가 뭐라고 했지 방금? 대, 나,
아니, 지- 그때 분위기랑 지금이랑 달라.
달라?
어, 지금 이 홍어를 대하는 자세가 좀 달라졌어. 그때는 아, 아! 막 이랬는데 지금은 아, 살짝 뭔가 어, 덤벼라, 덤벼라 막 이런 느낌?
맞아, 맞아, 맞아. 어.
응.
내가 다 다리 여자야. 그 정도야 뭐.
그래, 타타르스탄.
따, 따, 스탄.
오, 어, 먹어도 돼, 먹어도 돼.
응.
어, 어, 김치를 아주 많이 드셨어요. <laughs> 어, 이번엔 괜찮아? 아, 또 좋아하려다가 또,
뭐?
어, 삼켰어?
삼켰어.
와, 처음보다 훨씬 빠르게 삼켰네?
다 삼켰어.
오, 어때요? 세 번
점점, 점점, 점 익숙해지는 것 같긴 하다.
그 익숙해진다는 게 마음에 들게 익숙해진다는 거야? 아니면 그냥 맛에 익숙해진다는 거야?
맛에.
맛에?
그, 물론 아직까지는 내가 말했던 것처럼 괜찮다가 이게 빵! 빵! 이건 진짜 잘 먹는 사람이랑 한번 먹, 먹고 싶다.
아, 그래?
그냥
배우고 싶어? 어떻게 먹는지?
궁금하다. 절대 편집돼서 내가 막 뱉는지 막 그런 건 아니라는 걸.
음.
진짜 다 삼켰다. 나 여기 보글보글 하고 있다 지금. <laughs> 조금 다 떼졌어. <laughs>
딱 세 번째 먹을 때부터 뭔가 홍어가 좋아진대. 나도 이 삼합이 어, 어떤 맛인지 궁금했는데 아직까지 난 초보인 것 같아. 음, 자기만큼은 홍어한테 그렇게 마음이 가진 않는 것 같아.
그지, 그지.
어.
응.
나는 자기가 말한 정도까지는 아니거든.
진짜?
어, 막 오다가 가다 오다가 가다 이게 아니야.
아, 진짜?
난, 난 그냥 아예 안 와.
먹으면서 맛이 변했어.
음.
마무리하려면 일단 첫 번째보다 더 좋았다. 더 잘 먹었다. 느낌으로, 느낌상으로. 생이랑 삼합이랑 둘 다 조금 느낌이 다른데 나는 아마 생이 아직은 더 내 스타일인 것 같긴 해. 이상하, 이상하나? <laughs> 보쌈도 홍어맛 보쌈, 보쌈이 돼가지고 뭔가 <laughs> 홍어맛 보쌈이 돼가지고 내가 스스로 만족해.
홍어 맛 벌써.
나 진짜 삼합 먹어보고 싶었고 다시 먹어보니까 어, 옛날보다 조금만 괜찮아졌다. 그런 거 느꼈고.
뭔가 이제 딱 첫 발을 완벽하게 딱 띈 것 같네.
음. 근데 어, 고수는 아닌데 아직도 막 와, 맛있다. 자주 먹을 것 같진 않지만 도전할 뻔만 했다고 생각해.
응. 어. 그럼 앞으로 또 한 번 더 먹을 수 있어? 나중에 또?
먹을 거야?
나중에 생각나면 뭐. 응. 지금도 옆에 있는데 괜찮잖아.
응.
옛날에 옆에도 못했어.
맞아, 맞아, 맞아.
<laughs> 여러분들 오늘 설날이잖아요. 설날 연휴 잘 보내시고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구독, 좋아요, 댓글까지. <laughs> 그리고 올해가 이렇게 필승부터 시작하니까 뭐가 화이팅 넘치네요. 네, 사랑하시고 행복하세요. 짠! 스파시바! 필승!